그만 좀 불렀으면 이랬잖아 형이.
내가 언제 그랬어? 나 지금 존나 마, 만족 중인데.
우리 서로 날조는 하지 말자.
아 그래, 우린 지켰어.
아 그래, 우리 우리끼리는 그래도.
아니 같은 컴퍼니인데 왜 그만 봐? 같이 가는 거지.
아니 아니
야, 좀 보자 임마. 같이 좀 이게 윈윈해야지 올라가야지.
아니 나 이런 말 해도 돼? 티뉴 씨 이제 그 들어오는 거 확정되고 나서 제일 견제한 사람 둘이 형이야.
아 이 형, 아 근데 이 형 내 이름 안 적었을 것 같아.
아 왜냐면 비스모 아 아니 이거 말해야 돼?
아 형 세 이름 누구 불렀어? 누구 적었어? 아 말해봐.
아 솔직히 말해, 솔직히 말해.
너네 빼고 다 적었어.
아 이 새끼야.
임마님님 별풍선
어, 아니 아니 왜? 아 이거
아 장난이고
어.
둘이 지독하다 지독해.
저는 일단 뿌꾸 형님 적었고 그 다음에 경훈이 형 적었고, 아 아니다. 아 경훈이 형 안 적었구나 나. 지피티 형 베크씨 이렇게 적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래도 알지.
아,
그래 그냥.
아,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아 그냥 그때 당시 딱 이렇게 느낌 오는 사람 적었어요.
아 왜냐면 둘이 케미가 약간 좀 디, 딜러 포지션 겹치잖아. 어.
그냥 내가 안 적어도 다른 사람들이 많이 적을 거니까.
에이,
어. 아 근데 형 뭐예요?
어. <laughs>
나 뭐 조지고 시작한 거야 뭐야?
아니 아니 너 왜 왔어요?
어, 너 왜요?
그러니까 너 왜 왔어?
너 뭐예요?
뭐야? 형 왜 왔어? 근데 얘는 왜 왔어 진짜?
너, 너, 너 오늘 게임해야 돼.
명단이 없어.
왜?
아니 명단이 없어 형. 그러니까 너 명단에 없는데 왜 온 거야?
어 그럼 갈게 그러면.
아니야.
뭐 어떻게 된 건데? 아 진짜 말을 해줘.
내가?
어, 아니, 그, 어, 내가 불렀는데, 재박이 오늘 이제 사회로 쓰려고 불렀는데, 어, 어,
아니 얘 네가 불렀어? 아 제발 진행자.
아.
진행자로.
아 바뀌다잖아 바뀌다.
어. 근데 내가 이제 게임을 짰잖아. 게임을 짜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플레이어로 하면 조금 좀 그래서 그냥 너가 플레이, 아, 아니야, 아니야, 너가 플레이어.
아니야 형이 플레이어 해. 아 형이 플레이어 해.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지. 얘를 또 십 원맨 시키자. 어떠 어떻게 게임 하냐고 하겠지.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면 감컴퍼니 순수 남자 대결입니다. 뭐냐면 기존에 감컴퍼니에 있던 사람들과 그리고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또 오셨잖아요. 그래서 바로 <laughs> 컨텐츠를 짜서 먼저 우리 또 이제 오신 분들 너무 기다리게 하면 안 되니까 우리 신감컴 세 분을 한번 모시기 전에 두 분 먼저 모시겠습니다. <laughs> 아, 나 막 가오마 오늘 막 가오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들어오실 때 살짝 가오 잡으셨는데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 뭐 부수겠다 약간 요런 마인드로 지금 들어오신 건가요?
아니 뭐 그냥 저희가 뭐 가오 한번 잡아봤습니다.
<laughs>
아니 뭔 컨셉.
아니 너무 아니 너무 평소에 잡밥 같아가지고.
받아줘요. 아 우리 잡밥이야.
맞아?
어 죄송한데 근데 뭐 박혀봤자 뭐 얼마나 박혀 있었다고.
아 맞아.
어.
그냥 깊게 박힌 거
아,
어 뭐 깊게 박힌 거 아니잖아.
아니잖아. 이렇게 살살 긁으면 이제 나오잖아.
살짝 박혀 있잖아.
아 그렇구나.
어.
우리가 여기에서 도대체 일 년 동안 어떻게 버텼는지 보여줄 텐데 지금 저희를 지금 무시하셨죠?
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좀 보여주세요.
제발 보여주세요.
제... 아니 화나신 것 같아.
그러니까 살짝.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아니 아니요. 저는 화가 날 필요가 없는 게 왜냐하면 제가 오늘 준비했게 저는 그냥 사회자 포지션으로 빠집니다.
어? 어 왜?
예?
아 왜 도망가시지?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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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는 게 아니라, 아 근데 제가 뭐 참여하는 걸 원하세요?
아니 솔직히 저번에 저희가 고현동으로 왔을 때 뭐 해봤는데 뭐 딱히 뭐 노래 말고 잘하는 거 없잖아요.
네. 네.
노래 뭐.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냥 제가 플레이어 하겠습니다.
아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
아니 그 뭐 알았어.
뭐 하고 싶으면 하고.
근데 뭐 저희는 스피 형 들으면 오히려 좋고.
와 진짜 안 되겠다. 아 오늘 진짜 굴러 들어온 돌들 박힌 돌이 왜 박힌 돌인지 보여줘야 되겠다. 두치와 뿌꾸 형님, 예, 좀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오, 예, 예.
예.
아 오셨습니다 형님. 뿌꾸 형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야, 아니 얘가 티뉴도 그렇고 경훈 형도 그렇고 아니 뿌꾸 형님도 그렇고 제가 그 요거 이거 혹시 컨텐츠 좀 괜찮으세요 하니까 바로 그냥 뭔지 듣지도 않고 오케이 바로 하시죠.
아, 아 그건
와.
아,
뿌 형님이 오늘 어떤 포지션인지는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저희는 이렇게 한 팀으로 예, 알고 왔습니다.
그렇죠. 굴러 들어온 돌이시잖아요.
아, 뿌 형이 돌이에요?
장난치는 거야 지금?
여긴 돌 맞다. 얘 얘 약간 돌
아, 아 뭐죠 뭐죠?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습기가 이런 콘텐츠를 자주 이렇게 불러다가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네. 어.
근데 이제 저희한테는 그냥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일단 오세요. 근데 나는 과연 뿌꾸 형님한테도 일단 오세요를 했을지가 너무 궁금한 거야.
아, 저한테는 어떤 일정인지 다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나는. 아, 자세한 설명을 차별하.
심지어 이 새끼 있잖아. 포스터에 내 얼굴도 없어. 이
아,
아니, 아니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뭐죠?
저희 오는 멤버도 이렇게 딱 여섯 명인 줄 알았어요.
근데 우리 형 왜 온지 몰랐어.
그러니까 오자마자 왜 왔니? 그래서 뭔, 뭐, 몰칸가?
엠씨, 엠씨 아니야?
아니, 재박 씨는 오늘 재박 씨의 역할 굉장히 중요합니다.
뭡니까? 뭐예요?
오늘 엠씨를 봐주셔야 돼요.
와, 뭐야?
아니, 본인이 엠씨 보고 얘 보고 플레이어 하라면서요. 근데 왜 갑자기 들어왔는데 또 엠씨를 하래? 야, 이 새끼야.
아니 뭐 집에 있는 숟가락 마냥 그냥 갖다 쓰고 갖다 버리고 가네.
원래는 그래서 이제 재박이가 사실 이런 거 하면 재밌잖아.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재박이 이제 플레이어로 쓸라 그랬는데 아니 자꾸 뒤에서 자꾸 나를 도발하는 거야.
어.
아.
아니 그리고 티뉴 씨가 뭐 나보고 나는 하는 게 없대.
아니 우리 저번에 우리 보현동대 감컴퍼니 했잖아.
어. 예.
습기 형 그때 뭐 했어?
아, 그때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 뭐 할지를 저희가 정해야 됩니다.
네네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테마를 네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아, 네 가지?
네 가지.
네. 아, 요거는 이제 엠씨가 그럼 살짝 설명을 해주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잠깐이 금방 바뀌어가지고 공부를 잠깐 하고 있는데, 자, 아, 일단은 테마는 총 네 개가 있습니다.
네네네. 아, 네 개요?
남자 대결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깡, 힘,
네, 깡.
힘, 기술, 아,
기술, 집중력.
와, 다 필요한 거네. 남자한테. 오.
남자한테서 뺄 수 없는 네 가지 요소가 있는 게임을 세 가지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음.
맞아. 그 아까 스트 형이 직접 방송에 오셨어요.
네. 진짜?
피규어 건드리면 안 된다. 아, 스트 형 오셨어?
일본, 아, 일본, 일본 재밌겠다.
<laughs> 뭐 하는 거 관심이 있어서 온 게 아니라 자기 피규어 부서질까봐 들어왔구나.
이거 혹시 건드리면 어떻게 되나요?
만약에 건드려서 조금이라도 금이 간다? 그러면 아마 최단기간 잘리는 사람이
잘려요? 종신계약이 아니고? 아, 사실 건드릴까 했거든요.
민우가 미움받을 용기를 가진 남자예요.
아... 일단 팀장을 그냥 제가 의미로 뿌꾸 형님이랑 습기 형이 해가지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먼저 뽑는 거를 정하도록 할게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나이스.
아, 우리 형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 의자를 바꿔 앉자. 내가 그걸로 할게.
어, 그래.
깡의 미니게임이 세 가지가 있어서 종목을 좀 말씀드릴게요.
네. 어, 뭐야, 뭐야. 네네네, 말씀 말씀.
차가운 거 빨리 먹기.
어, 차가운 거 빨리
깡으로 콜라 빨리 마시기.
어, 콜라 빨리 잘해?
어, 나 이거 나 이거 잘해. 나 잘해. 온몸 얼음 버티기.
아,
어, 경훈 형 잘하겠다 이거.
아, 형가 잘해. 아, 형이 잘해. 나는 나 차가운 거 존나 빨리 먹어. 나, 나 치아 같은 게 세서.
삼, 이, 일.
성격 두분 없냐?
오, 뭐야?
와, 뭐야? 아니, 부끄러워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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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아, 죄송해요.
아!
아!
아, 잘한다며.
네, 가스키 팀이 이겼습니다.
와, 죄송합니다 진짜. 아, 저희 팀 죄송합니다.
다음은 콜라 빨리 마시기거든요.
네.
근데 이게 준비를 이게 맞아요? 이게 뚱캔으로 준비하셨는데요?
네, 좀 약간 좀 그래도 생각했어요. 오백은 안 했네.
아, 그치.
아, 그래. 패트 패트는 안 했어.
패트 했으면 진짜 힘들어요.
습기입니다.
네.
팀입니다.
제가 예 이렇게 뼈가 앙상한 이유가 있어요. 탄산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제가.
아, 아, 전 진짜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저보고 하는 거 없다라고 하셨던 분인데 제가 뭘 하는 사람인지 보여드리게.
네. 근데 이거 먹으면 나 오늘 밥을 못 먹어.
아, 이게 다 오늘 밥이야. 아씨.
그걸로 해줘. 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하시죠.
네, 아 뱉으려고 하네.
마주보고 하고.
아, 일부러 이러잖아.
마주보고 하고 그 다음에 그걸로 하시죠. 다 마시고 나서 오 초 동안 트름 안, 하, 안 해야 돼.
오 초 동안 트름까지 참아내기.
할 수 있어, 티뉴야.
삼, 이, 일.
아, 와, 여러분들 자 죄송합니다.
아, 아 습기 형 하는 거 맞네.
맞지? 나 열심히 하잖아.
두 번째 콜라 빨리 먹기는 습체토가 이겼습니다. 아. 이러면은 이 승으로 여기가 승에서 진팀이
진팀이 고른 겁니까?
네, 진팀이.
고르시죠, 형님. 오. 아니 하는 건 존나 자신 있게 하는데 못한다.
딱밤기계,
어, 딱밤기계는 뭐야?
기계.
판치기, 탁구 이렇게 있어요.
판치기 어, 씨발. 탁구?
아니 잠시만요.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뭐예요?
자, 요게 이제 딱밤 기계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치시면은 점수가 구백삼십.
어. 이건 어때요? 이거 이긴 사람이 진 사람 때리기.
나, 나 판치기 잘해.
딱밤 선수 나와주세요.
저희 선수는
네. 뿌꾸팀 선수.
등장하시죠. 뿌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성공하시겠습니까?
성공 먼저.
진짜 자신 있다고 했어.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존나 세게 쳐야 돼.
오, 잘 쳤다.
세다.
야! 구백, 구백팔 점.
아, 살짝 약했는데.
이 얼굴이 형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 얼굴 생각해. 누구야? 믹슈. 믹슈.
이발로. 하나, 둘, 셋!
오! 잘 쳤다!
가겠습니다.
아 아빠 아픈 척 하지 마. 버텨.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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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이러면은 네, 이러면
앉아 앉아 반대로 반대로 아빠 세게 쳐. 세게 쳐.
재능이야 재능.
세게 쳐. 아빠 세게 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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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아, 얘는?
둘이 형이 앉아.
아무 저
안 아파. 아빠 괜찮아.
다음은 판치기 선수 나와주세요.
어.
와.
일 대 일!
일 대 일. 다음에 종목은
네.
뭐야?
아 집중.
집중. 집중.
첫 번째 게임은 의자 쌓기입니다.
네.
떨어지는 순간 아야야야 야.
떨어지는 순간 오!
우리
어. 아니 아직 안 떨어졌어. 아직 안 떨어졌어. 아직 안 떨어졌어.
노래 끝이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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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렇지. 와. 잘했어.
좋다.
나이스! 해봐 해봐 해봐. 바로 떨어지겠는데 이거?
떨어지지.
안 떨어 안 떨어?
아 잠시만요.
아, 아, 죄송한데 아니, 너무 빨리 끝났잖아요. 딱딱 한 대 맞고 다시. 예?
삼 판 이 선으로 가시죠.
오케이, 삼 판 이 선 오케이.
빨리 빨리 때릴게요.
아! 아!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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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왜 다 맞으라고?
저희가 템빠이들을 때리고 싶어서 때리는 게 아니라 쥐가 맞는다고.
맞아야 돼.
맞아 맞아 맞습니다.
아니 뿌꾸 형 잠깐만 빨리 끝난다고 빨리 때리자. 아! 아, 아 차라리 주먹으로 때려 이 새끼야 그러면.
진짜 주먹으로 때려봐. 눈 떠주세요.
아 맞추면 더 아파. 아 맞추면 더 아파. 가자. 아 정신적 충격이 왔어 방금. 와.
왜 손이 많이 떨리네.
어? 그냥 원래 수전증 있어.
오! 이게 이게 밸런스 잘 잡아야 돼.
여기다가 또 두창 내기만 해.
여기다 맞아, 여기다 맞아.
아, 아 왜 맞? 아니 아니. 아, 진짜.
눈 떠주세요.
되게 큰 조개가 있어.
오늘 마미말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